안녕하세요. 저는 SK트리켐 선행연구개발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박용주입니다. 다행히도 오늘은 어, 날씨가 흐리긴 하지만 비가 안 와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그러면 어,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저는 방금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사무동 일 층은 실험실과 연구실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실험실, 여기가 분석실입니다. 저희 사무실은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네, 어, 저희 선행연구개발팀에서는 반도체 박막 형성 재료로 사용되는 precursor에 대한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precursor에 대한 물질에 대한 합성, 그리고 분석, 물성 평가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며, 또한 이렇게 어, 개발된 precursor에 대한 에이엘디 공정 평가까지 진행을 함으로써 소재부터 박막 형성까지의 전 단계의 업무를, 연구개발 업무를 어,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팀 리더로서 이러한 과제들에 대한 어, 과제 어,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 또한 어, 고객사와의 기술 미팅 및 고객 대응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는 팀원들과 그 연구개발 과제 관련해서 미팅을 하고자 지금 어, 회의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선행연구개발팀 업무 미팅이고요. 어, 예전에는 그 팀원 전체가 다 모여서 업무 미팅을 했었었는데, 어, 그러다 보면은 업무 미팅 시간도 길어지고 좀 효율성도 떨어져서 최근에는 과제별로 어, 그 담당자들만 모여서 어떤 특정 이슈가 있을 때 그럴 때마다 미팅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지금 합성 쪽 진행 현황에 대해서 좀 공유를 부탁드릴게요. 네.
네, 란탄 precursor 합성 시에 이제 장비 일정을 좀 봐서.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미팅은 마치고 저희도 얘기해 주죠.
고맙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열 시 반인데 그 특허 출원 업무가 있어서 제가 그 특허 사무소 쪽에 외근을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 그 특허 출원 관련해서 좀 출원 가능성 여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 팀 오한솔 피엘 잘생겼죠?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특허 사무소로 가는 길입니다.
일과 시간은 역시 밖에 나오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어, 지금은 뭐 비도 안 오고 <laughs> 저희 연구개발에 있어서 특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특허 출원을 위해서도 어, 연구원들도 많이 신경 쓰고 어, 팀 차원에서도 많은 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세종 참 깔끔하고 멋진 도시죠. 여기에 집을 사놨어. 회사로 복귀 중입니다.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기상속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세종시는 이렇게 물에 잠겨가고 있습니다. 와. 빗속으로 빗속으로 사랑은 점점 더 빗속으로 저 빗속으로 저 빗속으로.
네, 이제 다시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이제 저는 올라가서 다시 업무를 하겠습니다.
Later.
네, 그 지금 시간은 열두 시 거의 오십 분쯤 됐고요. 아, 지금 이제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오늘 메뉴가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들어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밥을 다 떠서 네, 자리에 앉았습니다. 오늘도 푸짐하죠?
네, 어, 그죠. 배불리 먹으려고요.
어때요? <laughs> 어우, 푸짐합니다.
잔, 잔뜩 퍼가지고.
<laughs> 오늘 같이 식사를 하고 있는 또 분은 저희 팀의 어, 연구원 강태형 피엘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SK트리켐 선행연구개발팀 강태영 피엘이라고 합니다. 오늘 팀장님 브이로그 이렇게 좀 촬영하게 됐는데 맛있게 먹는 <laughs> 부분이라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비 와서 밥 먹으러 갈까 말까 고민 안 했어.
아, 근데 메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laughs>
<laughs> 다들 메뉴 그대로 먹어가지고는 네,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건 먹어야 돼. <laughs>
이, 이 생각으로 지금.
네, 밥을 다 먹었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에스브이 생활화로 잔반 제로를 실천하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클리어.
아, 클리어.
아, 우리 강태형 피엘은 <laughs> <laughs> 지금 밥을 먹고 나왔습니다.
아, 저, 아, 저, 저는, 저는
지금 밥 먹고 공단 주변으로 어, 잠깐 이게 산책을 하고 들어가는데 어, 뭐 하루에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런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어, 운동을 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운동하면서 가끔씩 이런 팀원들이랑 같이 돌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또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시간과 기회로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오후 어, 업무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후에는 저희 팀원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가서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분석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오한솔 피엘이 분석을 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선행, 선행연구개발팀의 오한솔 피엘입니다.
네, 오한솔 지금 업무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가요?
어, 지금 다양한 이 precursor 합성을 거쳐서 하고 있고요. 지금은 어, 새로 개발된 에 대해서 어, 구조를 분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잘 합성이 됐나요?
예, 생각보다 괜찮은 결과가 나와서 지금 어, 매우 기분이 좋고 <laughs> 앞으로도 이런 결과가 자꾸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런 결과들, 연구 성과들이 많이 나와서 저희 에스케이트리켐의 중장기 성장 동력을 마련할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세 시부터는 그 변경관리위원회 미팅이 있어서 저는 변경관리 미팅에 참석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섯 시가 넘었는데 저는 오늘 좀 빨리 어, 퇴근해서 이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예정이고요. 그러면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들이랑 어, 나가서 외식을 하기로 해서 어, 지금 어, 제 와이프랑 딸, 두 딸 내려오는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와이프랑 두 딸 지금 나왔네요. 제 둘째 와이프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녁 메뉴는 돈가스, 그 다음에 일본식 라멘, 그 다음에 이거는 마제소바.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는다.
중요한 거예요. 그걸 모르면 너무 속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해를 잘해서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